뭐야, 깬 건가? 설마 이게 일 페이지야? 그런 건 아니지? 운영자 어딨냐? 어딨어 운영자? 여기 있네. 뭐 왜 이렇게 많이 줘? 뭐야, 받은 거예요? 이거 했어. 이거 받아도 되는 거 맞죠? 극한 성장 비약 받는 거 맞죠? 놀래라, 나 이상한 거 먹은 줄 알았잖아. 성장의 비약 뭐 먹어요? 요거 먹어요? 이백이십. 다 먹었어요. 선택권은 언제 써요? 극성비 먹어요? 성장의 비약 선택해서 먹어요? 두 개짜리 받아서 일오구 극성비? 아! 이백이십오. 그러고 이거 해야겠죠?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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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빨리 해. 빨리 해. 동영상. 저건 나중에 제가 찾아서 볼게요. 또 어디 있는데? 피리리 가면이 어딨어? 피리리 가면 어디 있는데? 뭔데 뭔데? 너 우리와 함께 간다. 싫은데? 어? 얘 누구야?
헤어날 수 없는 꿈에서 발버둥 쳐본 적이 있나요?
똑단발 이쁘네? 요정이네? 뾰족기야.
꿈이라는 걸 알면서도.
얘도 눈나예요? 웃는 게 매력적이네. 얀데레네. <laughs> 얀데레의 미소야. 어? 가면? 가면? 누가 나한테 가면 줬었는데? 아닌가? 일단 뭐 하라고? 싸구려 가면 재료? 왔다. 시드.
결국 여기까지 오셨네요.
표정 너무 와우 씨. 무섭다 무서워.
참, 조금은 오래.
내가 깰 수 있나요 이거? 얘 무시무시한데? 저 뭔데?
내 총을 피할 순 없어.
얘는 뭔데? 아이씨. 얘는 뭔데, 이 용은? 뭐하는 놈인데? 어이가 없네? 와. 이 자식이? 아니, 씨, 너무 센데? 뭐야, 깬 건가? 설마 이게 일 페이지야? 그런 건 아니지?
아니야.
뭔데, 일 페이지야? 뭔데? <laughs> 아니, 씨. 저 미친놈이잖아, 저거. 아니. 아니, 저 미친놈이잖아, 저거. 저거 어떻게 깨라고 만든 거야, 저거. 아니, 뭔데? 어딨냐? 너 어디 있어? 저기 있구나. 죽지 마! 어딨냐? 뭐야? 깬 거야? 하... 끝이야, 이게? 혼자 잡을 수 있을까요? 카오스? 해볼게요, 일단. 일단 도전. 도전!
한치의 오차도 없이 죽음으로 인도. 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아니, 얘, 얘 뭔데? 얘 무섭게 왜 그러니, 나한테? 아이씨.
목표는 적이다.
아이! 혼자 가지 맙시다. 이런 데 혼자 가는 데 아니야. 와, 쎄. 얘 어디 있냐? 어디 갔냐? 야, 너 어디 갔냐? 요거 오면 돼요? 아니, 오 차 전직 시켜주기 되게 어렵네. 으악! 으악! 채팅창 보다가 못 봤어. 아! 바로 아래 있으면 돼요. 음, 요렇게? 아닌데? <laughs> 아닌데? 저, 저거는, <laughs> 아니죠, 저거는. 저거는 내가 잘못 본 거죠? 저거는 내리 찍는 기술이었죠? 바보짓 했어. <laughs> 내려 찍는데 그냥 대주고 있었어. 이건 아니지. 그래. 이건 뭔가 아니야. 내가 봐도 아니야. 지금 이때 여기 있으라는 거죠? 여기 오고. 됐어. 아이! 아, 체력바를 안 봐, 자꾸. 큰일 났다. 잡을 수 있는 건가? 나 못 잡는 거 아니야? 나 체력 게이지를 안 봐, 자꾸. 큰일 났네. 나 너무 펫에 길들여져 있나 봐. 내가 펫을 길들인 게 아니고 펫이 날 길들였어. 으아, 이, 야. 하나 더 먹어, 하나 더 먹어. 요렇게. 야, 이 자식아. 아니, 쟤 왜 이렇게 세?
얘 원래 이렇게 어려운 애였나요? 건슬링거, 아니, 캡틴 할 때는 이거 금방 깼던 것 같은데. 그것도 안 찍었어. 심, 아이! 아! 큰일 났어. <laughs> 한 번 남았어. 세상에. 무서워. 못 다가가겠어. 숨어. 아이, 이건 피해. 으아. 아, 잡았어요. 아유, 저 망할 놈. 와우. 일단 다 꼽아놔. <laughs> 일단 다 꼽아놔. 이걸 안 찍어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하이퍼스텝. 그쵸? 이제 끄면 안 돼요?